아, 이준구 씨, 영어명은 Jhoon Rhee고요. 천구백삼십이 년생, 이천십팔 년에 타계하셨습니다. 거의 초창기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태권도를 전파한 분이기도 하죠. 그래서 미국에서는 Jhoon Rhee의 날, 그 태권도의 날도 있답니다. 그다음에 무하마드 알리에게 에이큐 펀치라는 태권도식 틀어치는 그 주먹을 알려준 선생이기도 하고요. 영화로서는 흑권, 즉 태권 진구주라는 작품이 있습니다. 한국 무술에 관심을 가졌던 홍콩 영화계가 태권도계의 원로이자 실력자인 이준구 사범에게 러브콜을 보냈는데, 이 사범은 한복을 입고 출연하게 해줄 것, 뭐 여러 가지 까다로운 조건으로 영화에 임했다고 합니다. 록 스타일로 편집한 베토벤의 운명, Fifth of Beethoven을 배경음악으로 카네기 홀에서 태권무를 최초로 선보인 한국 태권인이기도 합니다. 이준구 씨는 좀 미국에서 차별화된 전략, 즉 이제 국회의원이나 에, 국가의 고위 간부 등을 대상으로 이제 태권도의 정신과 기술을 알려서 어, 많은 인맥이 있었다고도 전합니다.